네, 자, 제50회 FAT 1급 기출문제풀이 이론시험부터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설치 안 하신 분들 요 수험번호 B5 그 다음 0, 1 8개입니다. 그 다음에 편의상 여러분 이름 편의상 A형으로 통일하고요. 감독관 확인번호 GA2번입니다. 자, 여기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요 50회는 합격률이 55.13% 정도 나왔습니다. 합격률이 괜찮은 편입니다. 이 정도면. 자, 우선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상태표의 자본 항목 중 자본 조정에 해당하는 것. 자, 이런 시험 문제 나오면요. 이거 보너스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프로그램 설치하셨죠? 거기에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 딱 들어가서 자본 조정 클릭하세요. 클릭하면 여기 해당되는 거 자기 주식 딱 나왔죠. 이런 거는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그냥 받아먹는 문제예요. 이거 어떻게 다 암기할 수는 없죠. 그 다음에 자본금은 뭐 그냥 자본금 하나뿐이니까 감자차익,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 보면 감자차익은 자본잉여금에 해당하는 항목이고 그 다음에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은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알아둘 거는 주식 발행한 건 자본금이고 그 다음에 잉여금이 두 개가 있죠. 요거 두 개. 자, 자본잉여금은 주식 거래와 관련해서 생긴 이익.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은 장사해서 물건 팔아서 생긴 이익. 잉여금이 뭐예요? 잉여농산물 할 때 먹다가 남은, 그러니까 이익을 사용하다가 남은 거. 자, 어떤 경유, 무엇으로 벌었느냐 그거고요. 자본조정은 주식과 관련된 거래로 차익이 생기거나 손해가 생길 수는 있는데 자본잉여금으로 또는 이익잉여금으로 넣기 애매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자본조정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아무데도 안 들어간다 그러면 기타 포괄손익 무계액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자본조정 항목에 해당하는 것 자기 주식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제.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재무제표로 옳은 것. 자, 재무제표 항목 쭉 나왔습니다. 주석만 들어가면 이제 다 들어간 거죠. 자, 기업이 일정 기간이 경영성과 이렇게 나오면 이미 답은 나왔죠. 뭐예요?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일정 시점이 재무상태에 대한 정보하면 그때는 재무상태표. 자, 정보를 제공하는 재무보고서고, 기업이 미래 현금 흐름 요것만 놓고 보면 현금 흐름표가 들어가는데, 현금 흐름과 더불어서 수익 창출 능력, 수익과 비용 올해 장부를 계산하고 나면 아, 내년에도 어떻게 될 것 같다 예측이 가능하죠. 예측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그래서 손익계산서에 대한 설명 2번이 정답 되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고요. 이거는. 자, 3번.
다음은 주식회사 항공이 업무 일지 일부이다. 가와 나를 회계 처리할 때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 자, 가 요겁니다. 그 다음 나는 요거고요. 자, 가 1,000만 원이 뭔가 했더니 고아원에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뭐에 해당될까요? 그렇죠. 기부금, 영업의 비용입니다. 그 다음에 직원 단합대회 하는데 500만 원 썼어요. 잠실운동장에서. 회사가 꽤 큰 모양이네. 자, 그럼 요거는 뭐예요? 직원들을 위해서 회사에서 비용 지출한 거 복리후생비가 되겠죠. 복리후생비, 판매비와 관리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을 찾아보면 기부금, 복리후생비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것도 난이도는 뭐 쉬운 편입니다. 자, 고요. 자, 그 다음 4번 문제. 자, 감가상각에 대한 문제가 나왔는데, 다음은 주식회사 항공이 상품 운반용 화물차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기 위한 자료이다. 2021년 12월 31일 결산 후 재무상태표에 표시될 감가상각비 누계액은 얼마인가? 감가상각비가 아니고 감가상각비 누계액입니다. 자, 취득은 언제 했냐면 2020년 1월 1일. 그러면 지금 몇 년 지났어요? 2년 지났죠. 만 2년. 자, 취득원가 200만 원. 감가상각 방법은 정률법이고 상각률은 연 30%입니다. 자, 내용연수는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는 정액법에서 필요하고, 그러면 첫 해 2020년 12월 31일 첫 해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정률법. 자, 취득가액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액 곱하기 정률이죠. 자, 취득원가 200만 원. 그리고 첫 해에는 감가상각 누계액이 없습니다. 처음이니까 곱하기 정률, 자, 30% 0.3. 그러면 60만 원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해. 자, 2021년 12월 31일. 자, 200만 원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액 전년도 60만 원 있죠? 60만 원 빼주고, 그럼 140만 원 다시 곱하기 0.3. 그러면 140만 원에 0.3 하면, 자, 여러분들 계산기 계산해 보세요. 얼마 나와요? 예, 42만 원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감가상각 누계액은 요거 두 개를 더한 거죠? 그럼 얼마예요? 102만 원. 자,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1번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 5번 문제. 자, 주식회사 항공은 업무용 자동차 타이어의 교체 비용, 수익적 지출, 뭐예요? 수선비 또는 뭐 회사에 따라서는 차량 유지비 이렇게도 하겠죠. 비용입니다. 근데 이거를 자동차의 취득 원가에 가산하였다, 자본적 지출을 했다는 소리죠. 잘못된 거죠. 자, 이러한 회계 처리가 주식회사 항공이 재무 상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 자, 만약에 정상적으로 했다 그러면 차변에 자, 수선비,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대변에 뭐예요? 뭐 현금으로 나갔다면 현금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근데 요거를 안 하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자, 차변에 차량 운반구 자본적 지출했으니까 차량 운반구, 그 다음에 대변에 현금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거는 비용이 발생을 적어야 되는데 비용 발생을 안 적은 거예요. 그럼 비용은 어떻게 되겠어요? 비용은 과소. 여기 답이 보이죠? 자, 옳은 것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자산은 이건 적지 말아야 될 건데 적은 거죠. 자산 증가로. 그러면 자산은 어떻게 됐어요? 과대가 된 겁니다. 그러면 자산은 과소가 됐다고 적었으니까 이거 틀린 거죠. 과대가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비용을 어떻게 했어요? 적어야 되는데 안 적었으니까 과소했으니까 비용을 적게 적으면, 비용이 적으면 이익은 어떻게 해요? 이익은 과대가 되죠. 이익은 과대가 됩니다. 근데 여기 과소라고 나왔으니까 이거 틀린 거. 부채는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 부채는 없으니까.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6번 문제. 자, 다음 주식회사 항공이 재고자산 관련 자료를 이용하여 매출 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요거 생각을 약간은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요거. 자, 우선 매출원가 공식 기초상품 재고액 플러스 당기순매입액 마이너스 기말상품 재고액이죠. 근데 자, 기초 재고금액 1,000만 원 있습니다. 자, 플러스 당기 순매입액, 매입액, 매입 환출 매입액이 없으니까 요 금액 그대로 순매입액이 되겠죠? 5천만 원. 자, 마이너스 기말상품 재고액입니다. 근데 기말상품 재고액 보니까 기말재고금액 순실현 가능가치, 이건 뭐냐면 지금 현재 팔았을 때 우리가 비용을 빼고 받을 수 있는 돈, 순실현, 판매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가치로 환산을 했더니 300만 원이더라. 그러면 요거 300만 원 빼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자, 문제는 요거 하나 들어갔죠. 재고자산 감모 손실 비정상 감모 100만 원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자, 감모 손실은 뭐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제주도지만 감귤을 지금 겨울철에 보통 따는데 2월, 3월에도 나와요. 왜? 창고에 보관했다가 파니까. 근데 수분이 증발합니다. 근데 정상적인 경우에는 정상적 감모 손실은 매출원가의 비용으로 더해줍니다. 매출원가에 더해줍니다. 근데 비정상이면 온도 조절을 잘못해서 한 3분의 1 썩어서 버렸어요. 그런 거는 비정상 감모라고 그럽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는 영업외 비용으로 매출원가에서는 빼고 영업외 비용으로 별도로 처리합니다. 그러면 매출원가에서는 아까 차감한다 그랬죠? 100만 원을 빼요.
그러면 자, 매출원가가 나옵니다. 1,000만 원에 5천만 원, 6천만 원에서 400만 원을 빼요. 그러면 얼마예요? 5,600만 원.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비정상 감모는 영업의 비용으로 하니까 매출원가에선 차감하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경우는 매출원가에 더한다. 자, 가산해서 처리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7번 문제. 자, 다음 중 옳은 설명을 한 학생은 누구인가? 자, 선급비용, 미수수익, 미지급비용, 선수수익 나왔습니다. 요거 요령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선급비용, 선급비용. 자, 먼저 지급한 비용. 예를 들어서 1년치 자동차 보험료 한꺼번에 납부했을 때 내년도 것까지 한꺼번에 낸 거예요. 올해 6개월, 내년 6개월 만약에 가정한다면. 그러면 이 비용은 보험료를 말하는 건데 먼저 지급한 거는 우리 선급금 기억나세요? 선급금. 계약금 쪽으로 먼저 준 거 이거 뭘로 처리하죠? 자산으로 처리하죠. 자, 선급자가 붙으면 선급금 성격이라고 판단하십시오. 그러면 뒤에 비용이 있지만 그 다음 반대로 미지급 비용은 미지급금으로 생각하라. 미지급금은 뭐예요? 부채. 그 다음에 미수수익은 미수금처럼 생각하십시오. 미수금은 아직 못 받은 돈이니까 뭐예요? 자산이죠. 유동자산에 속하는 계정 과목이다. 얘는 맞는 거예요. 근데 아까 요거 선급비용, 선급금처럼 생각하라. 그럼 자산이라고 그랬는데 부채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고요. 그 다음 미지급 비용은 미지급금, 미지급금 부채죠. 부채인데 유동자산에 속하는 계정 과목이다. 예, 잘못 생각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선수수익은 선수금, 계약금 받은 거 부채죠. 요거 헷갈린 사람 많아요. 선급금, 선수금은 정반대입니다. 선급금, 계약금을 주면 물건 안 주면 멱살 잡을 수 있는 권리 있잖아요. 근데 선수금은 반대 입장, 계약금 받은 입장은 물건 안 주면 멱살 잡힙니다. 부채입니다. 물건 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부채니까 유동자산 이거 잘못된 거죠. 그래서 바르게 설명한 학생은 제일 공부 잘하게 생겼네. <laughs> 안경 끼고. 자, 1번, 뭐 누구예요? 지원, 그렇죠. 지원 학생이 뭐예요? 정답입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8번. 자, 다음은 결산일 현재 주식회사 항공이 수정전 시산표에 표시되어 있는 매출채권과 대손충당금 잔액이다. 매출채권 16만 원, 대손충당금 15,000원입니다. 자, 근데 주식회사 항공이 기말 매출채권이 회수 가능 가액을 13만 원으로 추정하였다. 그러니까 13만 원을 빼면 요거는 수금이 가능할 것 같아. 그러면 나머지 3만 원은 요거는 부실채권이 될 가능성이 있다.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뭐 거래처가 부도가 난다든가 그래서 못 받을 가능성이 있는 돈이 3만 원이다. 그럼 이건 뭘로 처리해야 돼요? 요거는 대손충당금으로 해서 대손상각, 대손충당금 설정해야 되겠죠. 자, 결산 수정 분개 후 당기말 재무상태표에 표시될 대손충당금 잔액은 얼마인가? 자, 아직 결산 수정 전에는 대손충당금 15,000원 있어요. 근데 내년에 못 받을 거 예상되는 건 3만 원. 그럼 얼마? 보충법에 의해서 15,000원을 추가로 더 설정해 줘야 되겠죠. 그럼 대손상각비는 얼마인가라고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15,000원이 됩니다. 추가로 설정해 줘야 될 거. 차변의 대손상각비, 대변의 대손충당금. 근데 대손충당금 전체 잔액은 앞에 남은 거에 추가로 15,000원 했으니까 얼마예요? 3만 원이 대손충당금은 남게 됩니다. 왜? 16만 원, 13만 원 빼고 나머지 전부 다 15,000원 보충해주고 그래서 3만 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고요. 요거 아차하면 1번 선택한 학생들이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대손상각비는 얼마인가가 아닙니다. 대손상각비를 추가로 보충했을 때 총 대손충당금은 3만 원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 9번 문제. 자, 계산 문제가 나왔는데 요것도 헷갈리면요. 아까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 가서 빨리 찾아보기 바랍니다. 자, 판매비와 관리비 급여 맞죠? 자, 판매비와 관리비는 얼마인가 그랬으니까 그러면 시험 문제 출제한 출제위원 의도는 영업의 비용 섞어놨을 겁니다. 자, 퇴직급여 이거 비용 맞습니다. 판매비와 관리비. 근데 배당금 수익은 이거는 영업 외 수익이에요. 영업과는 무관한 수익입니다. 얘는 빼야 되고요. 단기 매매증권, 회사에서도 여윳돈 가지고 주식 살 수 있어요. 근데 떨어져 가지고 평가 손실, 이건 영업 외 비용입니다. 영업과는 무관한 거예요. 얘 못 들어가요. 감가상각비는 당연히 그건 판매비 관리비 들어가죠. 접대비, 이것도 판매비와 관리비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4개를 더하면 얼마예요? 얼마? 158만 원. 예, 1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10번 문제. 자, 다음 자료를 토대로 주식회사 항공이 2021년 12월 31일이 매출채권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매출채권 하면 외상매출금 받으려면 합친 거죠. 자, 현금 매출 외에는 모두 외상매출액으로 가정한다. 그러면 여기는 아마 이 문제는 외상매출금에 대한 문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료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외상매출금, 이 매출채권에서 여기서는 외상매출금에 대해서만 다루고 있는데 외상매출금 잔액을 알고 싶으면 작년에 다 수급 못한 돈, 전기 2월 기초매출채권 50만 원 있습니다. 50만 원. 시험 볼 때 이렇게 T자 계정 하나 쫙 그어가지고 하는 게 빨라요, 계산이. 그 다음에 단기 외상매출액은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단기 회수액, 매출채권, 요거 외상매출 회수액 80만 원 있어요. 80만 원.
자, 우리가 구할 거는 요겁니다. 근데 요걸 알아야, 당기 외상 매출액을 알아야 요 계산이 이루어지겠죠. 자, 근데 2021년 중 현금 매출액이 40만 원 있고요. 매출원가가 100만 원, 매출총액이 30만 원. 그러면 요 나머지 자료를 가지고 외상 매출액을 추정을 해야 돼요. 근데 아까 문제에서 보면 뭐라고 했냐면, 자, 현금 매출액 외에는 모두 외상 매출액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 현금 매출액을 찾아서 현금 매출액 빼면 나머지는 외상 매출금, 당기분 외상 매출액이 되겠죠. 자, 그러면 매출액을 어떻게 계산하느냐? 매출액이 들어가 있는 공식 매출 총이익 구할 때 매출 총이익은 30만 원은 순매출액 마이너스 매출원가죠. 순매출액 마이너스 매출원가, 매출원가가 여기 있습니다. 100만 원. 그러면 순매출액이 얼마길래 매출총액이 30만 원 나오겠어요? 요 넘어가면 플러스가 돼서 130만 원이죠. 자, 130만 원 마이너스 100만 원 하니까 매출총액 30만 원이 나왔던 겁니다. 그러면 순매출액은 130만 원. 이게 총매출액이 되죠. 매출액에서 아까 전부 다 외상매출이라고 그랬는데 그 중에서 현금 매출액이 40만 원 있다 그랬습니다. 그거 빼면 나머지가 전부 다 외상매출이 되는 거죠. 얼마? 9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외상매출액 당기 90만 원. 그러면 더하면 140만 원이죠. 자, 140만 원 똑같아야 되니까 차변 대변이. 그러면 80만 원 빼면 외상매출금 아직 수금 못한 거는 60만 원이 남습니다. 요거 내년에 수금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문제로 돌아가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죠. 12월 31일 차기 2월. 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11번 문제 그림이 또 나왔습니다. 자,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기간 및 신고 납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요거 앞에 이론 한국세무사회 거기서 설명을 자세히 했는데 혹시 이해가 안 되시면 거기 가서 요거 과세기간 한번 부가가치세에서 보시고, 자, 일반적으로 일반 과세자의 과세기간은 제1기, 2기로 나눕니다. 그래서 앞에 1월부터 1월 1일부터 3월 말까지는 예정신고, 그다음 확정신고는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그래서 4월 1일부터 6월 30일에서 이건 예정, 확정. 그래서 1기 총 확정은 어쨌거나 1월부터 6월 30일까지. 자, 그래서 요 1기 과세기간은 요거 맞고요. 자, 확정신고, 예정신고 해서 1기 과세기간입니다. 1기 과세기간은 6개월치. 그걸 나누면 예정 확정. 그 다음에 2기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신규 사업자의 과세기간은 사업 개시일부터 그날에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일까지야. 아까 요거 4월 1일부터 해서 6월 30일까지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 전체가 1기인데 만약에 우리는 4월 1일 날 개업을 했다 칩시다. 그러면 이 회사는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가 과세기간이 되는 겁니다. 자, 신규 사업자 과세기간은 그러면 이거 맞는 말이 되죠. 그 다음 반대로 폐업할 때가 있죠. 4월 1일 날 폐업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해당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폐업일, 예, 4월 개시일 1월 1일부터 4월 1일까지만 과세기간이 되는 겁니다. 왜? 나머지는 장사 안 했으니까. 자, 그 다음 폐업하는 경우 폐업일이 속하는 달, 아까 4월 1일이라 그랬죠? 4월 1일 날 폐업했어요. 그러면 폐업일이 속하는 달이 다음 달. 그러면 4월 1일 폐업이면 언제? 다음 달 30일 이내, 5월 30일 아닙니다. 5월 25일, 그 다음 달 25일까지 부가가치세 신고하고 폐업 신고하고 부가가치세 신고까지 마쳐야 됩니다. 요거 좀 치사한 문제죠. 이런 건 어떻게 암기하기가 참 그런데 25일입니다. 30일이 아니고 25일. 자, 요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틀린 학생은 수경의 학생이 틀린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12번 문제. 자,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재화의 공급 시기로 옳은 것. 일반적으로 물건을 넘겨줄 때 대부분이 재화의 공급, 판매로 보죠. 자, 근데 예외적인 것들이 좀 있습니다. 할부 판매, 요거 조심해야 될 게, 요 앞에는 단기자가 생략된 겁니다. 단기 할부 판매하고 장기 할부 판매는 달라요. 부가가치세법상엔. 자, 현금 받고 판매한 거 할부 판매는 물건이 넘어가면 판매로 봅니다. 근데 장기 할부 판매는 자동차 같은 경우 뭐 36개월 할부하잖아요. 근데 이걸 전부 다 매출로 보면 아직 돈도 안 받았는데 그러면 이익이 생긴 거 세금 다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할부금 받을 때 각 대가의 뭐 부분을 받기로 한 때. 그 다음에 상품권. 여러분들 그 이마트 가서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 같은 거 요거는 상품권을 판매할 때 매출로 안 봅니다. 이거를 다시 가지고 와서 물건으로 교환해 갈 때, 재화가 물건으로 상품권하고 교환될 때. 자, 그 다음에 가공하는 경우 있습니다. 지금 교재 같은 경우 출판사에서는 인쇄사에 가서 가공을 해서 와요. 가공 완료될 때가 아니고 가공된 물건이 넘어올 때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공된 재화를 인도할 때 인쇄사에서는 출판사한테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매출액으로 잡는다 이 말입니다. 그 외에 뭐 무인자동 판매기는 거기서 돈 꺼낼 때, 뭐 폐업할 때는 폐업 시는 폐업할 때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문제에 적용될 수 있는 거는 자, 2번부터 볼게요. 장기 할부 판매, 장기가 붙을 때는 어떻게 할부금 받을 때, 재화가 이용 가능할 때, 이거는 단기 할부 판매에 대한 거예요. 이거 틀린 거죠.
재화의 공급으로 가공인 경우에는 가공 완료가 아니고 가공된 물건을 넘겨줄 때, 가공이 완료될 때 아닙니다. 상품권은 아까 어떻게 물건으로 교환될 때라 그랬죠? 상품권이 현물과 교환되는 경우 상품권을 현금으로 판매한 때 아니죠. 상품권이 물건과 교환될 때. 자, 이제 1번 공급 단위를 구획할 수 없는 재화를 계속적으로 공급하는 경우, 자, 이게 몇 개라고 말하기 애매한 액체, 가스 이런 것들도 있죠. 이런 경우에 파이프라인으로 막 넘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각 대가 어느 정도만 되면 뭐 기준이 있겠죠. 날짜별로든 뭘로 하든 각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할 때 딱딱 구분이 불가능한, 수량으로 불가능한 경우에는 대가의 부분을 받기로 계약한 기준에 맞춰서 요거 매출로 본다 이 말입니다. 1번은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되고요. 좀 애매하긴 하지만 2번, 3번, 4번이 확실히 아닌 거 찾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3번 문제. 자, 다음 자료를 토대로 부가가치세법상 과세거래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매출액으로 신고하고 세금 내야 되는 거. 자, 부가가치세를 포함하지 않은 금액이라고 그랬습니다. 조세의 물납액. 세금을 내야 되는데 돈이 없어. 그러니까 물건으로. 아니면 주식으로 이렇게 납부할 때도 있습니다. 특히 대표적인 게 삼성 이건희 회장 돌아가시면서 이재용 또는 가족들이 주식으로 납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물건으로 납부할 경우 요거는 매출로 보기는 좀 그렇죠. 돈이 없으니까 물건으로 이렇게 하는데 주식으로든 이러한 경우에는 뭐예요? 매출로 보지 않습니다. 자, 임대료 요건 매출로 봅니다. 임대료는 물론 간주임대료 계산을 하겠고, 자, 그 다음에 담보의 제공. 은행에 담보물을 해서 대출받을 때 담보를 제공하는 이건 판매가 아니죠. 나중에 대출금 갚으면 그 담보물 다시 돼가지고 올 건데. 자, 요거는 안 봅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알아보고 과세거래를 보지 않는 거, 담보 제공, 조세를 물건으로 납품하는 경우, 경매 당할 때, 뭐 사업 양도, 기타 법으로 정한 경우는 이건 매출로 안 봐서 부가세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제품 판매한 거, 이건 뭐 정상적인 부가세 신고 대상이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거 2,700만 원, 예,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4번 문제. 자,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자, 다음은 제조업을 영위하는 일반 과세자 주식회사 항공의 2021년 제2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자료이다. 예정신고 시 납부할 세액을 계산할 겁니다. 얼마인가? 단 필요한 세금계산서는 적법하게 받았고, 자, 부가가치세 납부할 세액, 납부할 세액은 어떻게 계산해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는 거죠.
자, 매출세액은 매출액 곱하기 10%, 매입세액은 매입액 곱하기 10% 이렇게 되죠. 자, 공급가액 매출액입니다. 요거에 10%죠. 곱하기 0.1 그러면 5억 5천만 원에서 10%니까 5,500만 원이 매출세액입니다. 요게 요거예요. 그다음 매입세액, 이거는 매입액이 아니고 아예 세액이라고 돼 있습니다. 요거 함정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2,100만 원. 그러면 요거 2,100만 원 빼면 그럼 너무 쉬운데 함정을 꼭 파놓죠. 이 중에서 토지 자본적 지출 관련 매입세액이 200만 원, 토지 자본적 지출은 이거 면세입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매입세 공제가 불가능, 불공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요 2,100만 원에서 200만 원은 빼야 됩니다. 빼고요. 자, 매입세액이니까. 그 다음 접대비 지출 관련 매입세액. 대표적인 불공이죠. 매입세액 불공제. 비용으로는 장부에 적을 수는 있는데 매입세액으로 해서 세금을 환급받거나 이렇게 되지는 않는다 이 말입니다. 요거 얼마? 세액이 300만 원. 얘도 빼줘야 됩니다. 300만 원. 그러면 500만 원 빼요. 그러면 1,600만 원이죠. 5,500에서 마이너스 1,600만 원 빼면 얼마? 네, 계산기. 자, 3,900만 원입니다. 3,900, 예, 여기 있죠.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 두 개. 자, 됐고요. 자, 마지막 15번 문제. 자, 여기 2021년 개정세법 적용된 간이과세자 기준을 살펴봐야 될 문제가 나왔습니다. 제조업과 도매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항공의 2021년 2기 확정신고 시 부가가치세법상 공제 가능한 매입세액이 아닌 것, 아까처럼 불공 찾아라 이 말입니다. 자, 과세 사업을 위하여 사용되었거나 사용될 세금계산서에 의한 매입한 거는 이건 당연히 공제 가능하죠. 자, 자기 사업을 위하여 사용할 목적으로 수입하는 재화의 수입에 대한 부가가치세, 사업을 위해서 수입하면서 부가세 낸 거, 이거 매입세 공제 가능합니다. 얘도 되고요. 그 다음에 4번 먼저 할게요. 관할 세무서장이 확인을 받아 발행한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상이 매입세. 이거 어떤 경우냐면 뭐 많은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샀어요. 세금계산서 달라 그러니까 안 줘. 그럼 거래 명세서나 뭐 돈 지불한 내용이 있겠죠. 그거를 국세청 관할 세무서장한테 확인을 받고 이 사람이 세금계산서를 안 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발행하겠습니다 해서 매입자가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서 그거를 첨부해서 매입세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아주 못된 업자를 만났을 때, 아니면 그쪽에서 세금계산서 달라 그랬더니 차일피일 미루다가 부도가 나버렸어. 그럼 못 받잖아요. 그런 경우에라도 이렇게 매입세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자, 맞고요. 과세 사업을 위하여 사용될 원재료를 간이과세자 직전연도, 전년도 공급대가 부가세 포함 금액을 말하는 겁니다. 합계액이 4,800만 원 미만인 사업자한테 뭐예요? 매입하고 요 4,800만 원 간이과세자가 옛날에 4,800만 원 있다가 2021년부터 8천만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8천만 원 이하인데 구분해야 됩니다. 4,800만 원, 만 원, 만 원 미만은 영세 간이과세자인데 이 사람들은 세금계산서 발급할 수도 없고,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신용카드로 해서 받았다 그래도 신용카드 매출전표 받아도 요거 매입세 공제 안 됩니다. 단 4,800만 원 이상 8천만 원 이하는 세금계산서 의무 발행해야 되고요. 요 업자한테서 뭐 신용카드 매출전표 받은 거는 요거는 매입세 공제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3번 4,800만 원 미만이기 때문에 여기로부터 받은 어떤 증빙서류는 인정이 안 된다. 매입세 공제가 안 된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새로 개정된 세법 개정 적용되는 문제니까 잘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론은 끝내고요. 어우, 시간이 벌써 30분 넘었네요. 자, 좀 쉬었다가, 그리고 질문을 유튜브에 올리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요 박쌤 전산회계 네이버에서 들어와서 간단하게 한 번만 그냥 객관식 몇 번 질의응답해서 가입하시면 전부 다 볼 수 있고 전부 바로 답변 달 수 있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질문 답변이 거의 한 30만 개가 있어요. 충분히 있으니까 여기 와서 K랩 말고 요 FAT 요것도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질문 게시판을 여기 오셔가지고 질문하고 이용하시면 아주 편할 겁니다. 자, 이런 강의 수고하셨고요. 좀 쉬었다가 다음 실무시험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